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무선 충전 기술이 꽤 발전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시죠. 인기 있는 기술 유튜버인 마커스 브라운리를 포함한 X 사용자들은 무선 충전은 효율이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우려를 했습니다. 이들은 테슬라가 사이버캡을 소개하는 비디오에서 무선 유도 충전은 충전기가 차량에 닿지도 않기 때문에 열 낭비를 감안할 때 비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X 사용자에게 효율성은 구십 퍼센트를 훌쩍 넘을 것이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우려사항을 언급하며 시스템이 올바르게 설계되었다면 유도 충전과 전도성 충전 사이에 의미 있는 효율성 차이는 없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충전 회로 어딘가에 항상 인덕터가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조금 이제 기술적인 내용인데 효율이 나쁘지 않다라는 의미겠죠. 이런 것들은 위 로봇 행사에서 참석한 여러 인원들에게 테슬라 사이버캡의 배터리 충전을 보여주는 이미지와 비디오 컨텐츠를 캡처해서 공유하면서 알려진 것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제한된 정보 공개로 인해 무선 충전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몇 가지 가정을 도출할 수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테슬라는 독일의 무선 충전 스타트업 와이퍼리온을 칠천육백만 달러에 인수를 하였습니다. 와이퍼리온은 주로 로봇과 지게차와 같은 산업 장비를 대상으로 무선 충전 기술을 구현했습니다. 그들의 유도 충전기는 구십삼 퍼센트의 효율성을 달성할 수 있고 최대 사십 밀리미터의 위치 허용 오차를 지원한다라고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테슬라는 와이퍼리온을 전력전자 공급업체인 펄스에 매각했지만 무선 충전 기술팀은 그대로 테슬라에 유지를 했습니다. 무선 충전, 무선 전력 전송은 전기 연결 없이 전원에서 부하로 전기 에너지를 전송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자기 유도 및 공진 유도 에너지 전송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무선 전력 전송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발진기는 입력 디씨 전압을 교류로 변환합니다. 이 전류는 송신기 코일에 교류 필드를 생성하는데 에너지는 역유도로 인해 송신기와 수신기 코일 사이로 전달이 됩니다. 무선 전송 방법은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상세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무선 전력 전송은 송신기와 수신기 사이에 거리가 짧아야 한다는 제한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간격이 넓을수록 에너지 전달의 효율성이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다소 먼 거리 오십에서 이백 밀리미터 정도 거리에서 에너지를 전송해야 하는 경우 자기 유도 방식보다는 공진 방식, 공진 유도 전력 전달이 더 유용합니다. 여기에는 공진기 수신과 송신의 주파수 효율을 달성해야 되는데요. 공진 주파수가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되므로 공진 방식은 훨씬 더 회로 복잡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다양한 방법에서 현재 산업의 표준은 구십이에서 구십삼 퍼센트의 효율로 최대 이십에서 삼십 킬로와트의 전력 수준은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림의 테슬라 이십오 킬로와트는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라는 것이죠. 현재 최근 최대 무선 충전 시연 사례를 보면 이십사 년 유월 오알엔엘 오크 연구원들은 폭스바겐 그룹 아메리카와 협력하여 포르쉐 타이칸의 무선 이백칠십 킬로와트 전력 전송을 시연했습니다. 여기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효율로 경량 전기 자동차의 최초의 이백칠십 킬로와트 무선 전력 전송을 성공적으로 시연한 것으로, 전력 전달, 전기 전달은 지면과 차량 하부에 장착된 코일 사이에 사 점 칠오 인치 간격을 통해 수행이 되었습니다. 사 점 칠오 인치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꽤 먼 거리라고 판단됩니다. 이 실험에서 적용된 무선 충전의 핵심 기술은 이 그림에 보이는 코일, 실제 사용된 코일 형태죠. 직경이 십구 인치가 넘는 커플링 코일을 사용하여 가능한 작은 코일로 구성하여 더 높은 전력 밀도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여기 코일이 핵심 기술입니다. 이 프로세스는 소형 소비자 전자기기의 무선 충전과 유사하지만 코일 위상 건선에서 생성된 회전 자기장을 사용하여 전력을 증폭하여 매우 높은 전력 레벨을 전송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테이칸의 전기차를 십 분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실제 유선 고속 충전 속도와 맞먹는 속도입니다. 여기에서 테슬라가 자기 유도 또는 공진 유도 무선 충전 시스템을 사용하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어떻든 요즘에는 상대적으로 높은 전력으로 전기 자동차를 무선으로 충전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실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대량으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무선 충전 시스템의 무게, 크기, 비용 등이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